씨비에스 뉴스는 씨비에스 홈페이지 씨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부산 소식입니다. 최근 통제약물로 지정된 신종 합성 마약을 제조해 유통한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대량의 메스케치논을 국내에서 직접 제조해 유통한 사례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송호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도 파주의 한 인적이 드문 야산에 건물 하나가 눈에 띕니다. 평범한 전원주택처럼 보이지만 안에 들어가자 흰색 가루와 알약 제조기 등 제약회사를 방불케 하는 모습이 펼쳐집니다. 지난해 유럽에서 통제한 신종 합성 마약 메스케치논을 제조하는 현장입니다. 이곳에서 발견된 마약 원료는 알약 오만 정분으로 십만 명이 동시에 투약할 수 있는 양입니다. 이미 만여 정이 제작됐고 그중 육천여 정은 시중에 공급됐습니다. 비대면 마약 거래 사건을 조사하던 경찰은 누군가 마약을 대량으로 제조해 싼 값에 공급하고 있다는 정황을 포착했고 수사 끝에 이십 대 남성 A씨와 마약 유통체계 덜미를 잡았습니다. 조사 결과 A씨는 독일에서 메스케치논 원료를 수입해 알약으로 만들어 시중에 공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특히 유명 티비 시리즈를 연상케 하는 문양을 새기는 등 사실상 마약을 브랜드로 만들어 판매해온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국내에서 메스케치논을 직접 만들어 유통한 사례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경찰 관계자입니다.
직접 채널 운영자가 해외에서 원료물질을 직접 수입했고 싼 육분의 일 가격으로 대량으로 판매를 하고 있던 점을 착안하여 제조책과 판매책을 검거하게 되었습니다.
부산경찰청 마약범죄수사대는 마약류 관리법 위반 혐의로 스물일곱 명을 붙잡아 A씨 등 아홉 명을 구속한 뒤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송호재입니다.
부산 지역 구월 출생아 수가 구 년 육 개월 만에 가장 큰 폭으로 늘면서 부산의 합계 출산율도 영 점 칠 명대까지 올랐습니다. 이는 코로나십구 완전 종식 이후 혼인 건수가 늘었기 때문인데 증가세가 이어질지 일시적 현상인지는 추이를 더 지켜봐야 합니다. 김혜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 구월 부산 지역 출생아 수는 천백구십칠 명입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달보다 백오십팔 명인 십오 점 이 퍼센트 늘어난 겁니다. 증가폭은 이천십오 년 삼월 이후 구 년 육 개월 만에 최대치입니다. 부산 지역의 출생아 수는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이후 십 분기 만에 증가세로 접어들었습니다. 부산 지역 합계 출산율도 올해 삼 분기 영 점 칠공 명으로 지난해 삼 분기 영 점 육오 명보다 영 점 영오 명 늘었습니다. 이 수치 또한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이후 팔 분기 만에 증가세로 돌아선 것이지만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는 서울 다음으로 낮았습니다. 부산 지역 출생 지표가 증가한 것은 코로나십구 종식 이후 혼인 건수가 늘었기 때문입니다. 올 들어 구월까지 부산의 누계 혼인 건수는 팔천삼백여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구 점 칠 퍼센트 늘었습니다.
또 부산시의 신혼부부 주거 안정 지원 방안 등 출산율 제고를 위한 다양한 정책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됩니다. 다만 출생지표 개선이 일시적인 현상인지 구조적으로 자리를 잡은 것인지는 앞으로 추이를 더 지켜봐야 합니다. 한편 올 들어 구월까지 부산의 인구 순유출은 만 천여 명으로 지난해보다 무려 이십사 점 칠 퍼센트 급증해 인구 유출은 심화하는 모양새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혜경입니다.
해운대구 재송동 옛 한진 컨테이너 야적장에 들어설 르엘 리버파크 센텀의 분양 일정이 내년 이월로 연기됐습니다. 최근 롯데케미칼의 유동성 위기설과 관련이 있다는 우려가 나왔지만 시행사 측은 분양 연기와 전혀 무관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보도에 강민정 기자입니다.
부산에서 최대 규모로 주목받고 있는 르엘 리버파크 센텀의 분양이 내년 이월로 연기됐습니다. 해운대구 재송동 옛 한진 컨테이너 야적장 부지의 최고 육십칠 층, 이천칠십 세대 규모로 들어설 이 단지는 지역주택시장의 성공 여부를 가늠할 핵심 사업으로 평가받아왔습니다. 시행사 백송홀딩스는 대주단과의 협의 지연과 설 연휴로 인한 청약 일정 혼란을 이유로 분양 일정을 조정했다고 설명합니다. 최근 롯데케미칼의 유동성 위기설과 맞물려 이번 일정 연기가 영향을 받은 것이 아니냐는 의문이 제기됐지만 시행사는 이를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백송홀딩스 관계자입니다.
전혀 관계없습니다. 네, 뭐 우리 저, 저는 롯데 위기설을 며칠 전에 한 삼 일 전에 제 언론 보고 알았습니다. 저희들 어떤 일정에 대한 내용은 계속 그 전부터 그 한 달 전부터 일정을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고민을 했던 그 내용들이고.
롯데건설도 계열사인 롯데케미칼의 유동성 위기가 일시적인 상황일 뿐이라며 건설 부문은 안정적인 자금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자사의 하이엔드 브랜드 르엘을 부산에서 처음으로 적용해 고급화 전략을 적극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분양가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사천오백만 원에서 사천칠백만 원 사이로 예상되며 대형 평형 위주로 구성됩니다. 수영강 조망권과 센텀시티의 인프라 등 뛰어난 입지 조건으로 실수요자와 투자자들의 높은 관심을 받고 있지만 롯데 계열사의 유동성 위기가 분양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씨비에스 뉴스 강민정입니다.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 연내 통과를 촉구하며 국회 앞에서 농성에 들어간 박형준 부산시장을 두고 부산 여야가 날선 신경전을 주고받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은 오늘 성명을 통해 특별법 통과를 위해 정당과 다른 지자체를 설득하는 고도의 정치력과 협상력이 필요한 상황에서 천막 농성을 벌이는 건 전혀 도움이 안 되는 하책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에 국민의힘 부산시당은 즉각 반박 성명을 내고 특별법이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는 건 공청회 일정조차 잡지 않은 야당 때문인데 민주당 부산시당은 중앙당의 말 한마디 하지 못한 채 시민 염원을 내팽개치고 있다고 맹비난했습니다.
해양플랜트의 운송, 설치, 운영, 유지 보수와 해체까지 전 주기를 통합하는 해양플랜트 서비스 산업 구심점 역할을 할 협회가 부산에서 출범했습니다. 해양플랜트 서비스 산업협회는 오늘 부산 윈덤 그랜드 호텔에서 협회 출범식을 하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출범식에는 초대 회장으로 선출된 최금식 선보공업 회장을 포함해 김성범 해양수산부 해양정책실장, 이준승 부산시 행정부시장, 강기성 부산 중소벤처기업청장, 김형균 부산테크노파크 원장 등이 참석해 협회 발전을 기원했습니다. 내년 삼월 오일 실시하는 제일 회 전국 동시 새마을금고 이사장 선거를 앞두고 부산시 선거관리위원회가 본격적인 선거관리에 들어갔습니다. 부산시 선관위는 오늘 오후 구군 선관위와 함께 대책회의를 열고 금품선거 예방과 투표 참여 분위기 조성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선거는 선관위가 처음으로 위탁 관리하는 이사장 선거로 금고마다 선출 방식이 다양하고 후보자나 선거인들이 기부행위 제한에 대한 이해도가 낮아 공정한 선거를 위한 홍보 활동에 적극 나서기로 했다고 선관위는 설명했습니다. 부산 영도구가 문화도시 영도 사업 종료를 결정해 주민 반발이 이어지는 가운데 영도구 의회에서도 사업 유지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부산 영도구의회 김지영 의원은 어제 열린 영도구의회 정례회에서 오 분 자유발언에 나서 문화도시 영도 사업의 일몰 결정을 철회하고 사업 유지를 위한 지원을 이어갈 것을 촉구했습니다. 김 의원은 문화도시 사업은 단순한 행정적 평가를 넘어 주민들이 직접 요구하고 필요로 하는 사업이라며 구는 사업의 지속 가능성을 주민들에게 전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부산도시공사 제십사 대 사장으로 신창호 전 부산시 디지털 경제혁신실장이 다음 달 공식 취임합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부산은 오늘 낮 최고기온이 십일 점 삼 도까지 오르는 데 그쳐 종일 추운 날씨가 기승을 부렸습니다. 내일도 구름 많은 가운데 아침 최저기온 사 도, 낮 최고기온 십일 도로 오늘과 비슷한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부산의 지금 기온 팔 점 삼 도, 습도는 오십 퍼센트입니다. 부산 씨비에스 저녁종합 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엔지니어 김상길, 기자 강민정, 아나운서 국재일이었습니다.
씨비에스.